나를 아끼는 것이 결국 상대를 아끼는 것이다. 나를 아끼는 법의 본질은 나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갖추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를 사랑해야 한다, 나를 아껴야 한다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맛있는 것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나에게 보상을 주는 것을 나를 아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사람이 단단해지지 않습니다. 진짜로 나를 아낀다는 것은 육체를 만족시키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나를 아낀다는 것은 내 영혼의 질을 높이는 일입니다. 아무리 몸이 편해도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내면이 비어있으면 사람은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정말 나를 귀하게 대접하는 방법은 내 영혼에 좋은 양식을 먹이는 일입니다. 지식과 상식을 배우고 세상을 이해하는 눈을 키우고 사람과 관계의 원리를 익혀 내 안을 맑고 단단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가장 값비싼 자기 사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짚고 가야 할 말이 하나 있습니다. 나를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남을 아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을 위한다고 말합니다. 가족을 위해 산다고 말하고 사랑을 위해 희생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알아보지 않고 방치한 채 누군가를 위한다고 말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한 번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내가 누구인지, 왜 이 삶을 살고 있는지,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나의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나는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회사에 다니고 있다면 이 회사에 나가 왜 일을 하는지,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라면 왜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지, 이런 질문들을 한 번도 깊이 생각해보지 않은 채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걸 아주 쉬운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처음 본 사람, 조금만 알고 지낸 지인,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사람들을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갑자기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을 알아야 조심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존중하게 됩니다. 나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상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나를 아낀다는 것은 나를 미화하는 일이 아니라 나를 정직하게 바라보는 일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힘들게 하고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행동에 정당성을 붙이며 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마 돌아보면 그런 순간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도 불편해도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순간 엄청난 변화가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부터가 진짜 출발이기 때문입니다. 나를 아는 것, 나를 인정하는 것, 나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 과정 없이 사람은 결코 단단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너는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니? 그 질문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다면 그때부터 사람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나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만이 상대를 다스릴 수 있다. 내가 내 안을 세우지 못한 상태에서 누군가를 도와주겠다고 하면 대부분은 이렇게 됩니다. 도와주다가 의지하게 되고, 의지하다가 집착하게 되고, 집착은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내면의 질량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주는 것도 버티는 것도 모두 힘듭니다. 그래서 정말 상대를 위하고 싶다면 먼저 나를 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내가 나를 세우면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향기가 납니다. 그 향기를 맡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이지 억지로 마음을 얻으려 해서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먼저 본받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착각을 합니다. 나는 너를 위해 희생하고 있어. 나는 가족을 위해 참고 살아. 나는 상대를 위해 나를 버렸어. 하지만 그 말 속을 들여다보면 의외로 욕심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를 위한다는 말로 상대를 묶어두고 나의 헌신을 이유로 상대의 삶을 내 기준 안에 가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구속입니다. 진짜 희생은 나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르게 성장해서 상대에게 꼭 필요한 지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게 진짜로 상대를 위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정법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을 방치하는 것은 죄다. 내가 빛나야 내 가족이 살고 내 이웃이 살고 사회가 밝아진다. 나를 갖추는 공부가 모든 봉사와 사랑의 출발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 한 문장만이라도 가슴에 담았으면 합니다. 내가 빛나지 않으면 아무도 살릴 수 없다. 나를 바르게 갖추는 공부, 그것이 사랑의 시작이고 봉사의 시작이며 모든 관계의 출발점입니다.